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2021년 5월 5일 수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말씀과 함께 우리 인생을 생명으로 이끄는 참된 지혜를 발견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세상에는 좋은 남자들도 많지만 나쁜 남자들도 많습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나쁜 남자들의 나쁜 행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아니, 어제 본문에 나쁜 남자라는 말 자체가 없었는데 무슨 말씀이신가요? 라고 생각하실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한국어로는 잘 드러나지 않았지만 영어로 보면 선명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11절에 패역을 말하는 자라는 부분을 영어로 보면 man of perverted speech, 즉 패역을 말하는 남자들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세상에 나쁜 남자들이 있는 것처럼 세상에 나쁜 여자들도 있습니다.
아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고 있는 오늘 이 본문의 화자는 나쁜 남자들을 조심할 것을 이른 후에 나쁜 여자들도 조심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본문의 화자는 남자들을 유혹하는 여자들을 음녀와 나쁜 계집이라고 부르면서 지혜가 우리를 나쁜 여자들로부터 구원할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나쁜 여자들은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어버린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젊을 때 만나 결혼한 남편과의 결혼 서약을 지키지 않고 배신한 것처럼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헌신짝 버리듯 잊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달콤하고 매력적인 말로 남자들을 유혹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앞에서는 그럴듯한 약속들로 사람을 홀렸지만 뒤에서는 나몰라라 했던 자들입니다. 부부의 연을 맺는 서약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모두 나몰라라 했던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들처럼 거짓으로 사람을 유혹하고 맺은 약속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여인들에게 관심을 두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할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18절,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18절에 나오는 이 스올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레파임을 번역한 말입니다. 이 레파임이라는 히브리어는 죽은 자의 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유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28절 말씀을 정리해보면 나쁜 여자들이 사는 집은 곧 유령의 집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실제로 유령이 있어서 유령의 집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집에 가면 곧장 죽음으로 향하기 때문에 그곳엔 영혼들만 남게 된다라는 의미에서 유령의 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집에 들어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 또 생명의 길을 얻지 못한다고 19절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음녀의 간교한 말은 그와 관계를 맺은 자의 영혼을 파괴하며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약속된 영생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만들고 그리고 사망에 내던져 버리는 겁니다.
이들의 유혹이 얼마나 위험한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모든 거짓 유혹을 이겨내고 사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유일한 방편이 지혜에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혜는 우리를 선한 자의 길과 의인의 길로 인도합니다. 시편 107편 20절 말씀을 보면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은 위험한 지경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혹 우리가 위험한 지경에 빠졌다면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또 도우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달콤하고 매력적인 말로 유혹하는 음녀들은 우리의 영혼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거짓 약속으로 유혹하여 자신들을 따르게 하고서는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혹하는 목적 또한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사람을 사망으로 인도하는 것 자체를 즐기는 듯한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음녀들의 거짓 유혹을 경계하라고. 사망으로 이끄는 것 자체가 목적인 그들을 조심하라고. 그 죽음의 길에서 돌아서서 생명의 길로 나오라고 호소하고 계십니다. 거짓이 아닌 정직으로 돌아오라 라는 호소입니다. 21절, 22절 말씀을 보십시오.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정직하고 온전한 사람은 땅에 남지만 악한 사람들과 진실하지 않은 사람은 나무 뿌리가 땅에서 뽑히듯이 뽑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과 반대로 생각할 때가 참 많지요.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은 언제나 당하기만 하고, 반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무슨 짓이라도 하는 사람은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살면서 더 많은 것을 누릴 것처럼 느끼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온 역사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의롭고 바르게 사는 사람은 붙들어 주시고 심어주시며 불의한 사람과 거짓의 사람은 땅에서 뽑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아도 마찬가지죠. 정직하게 살려고 몸부림쳤던 것이 당시에는 참 바보처럼 보이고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 삶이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더욱 견고하게 뿌리내리게 만든 시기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끄는 매력적인 거짓이 아닌 진짜 생명이 있는 정직으로 돌아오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부와 명예 앞에 점차 흐릿해져 가는 정직의 가치를 회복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어진 지혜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정직을 회복하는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정직의 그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직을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돈과 명예 앞에 정직의 가치가 점차 희미해져 가고 있는 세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그 세대의 흐름에 같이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에 지혜를 얻어 정직의 가치를 깨닫고 주님 앞에 늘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힘쓰는 자들, 그리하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참 생명을 누리는 자들, 그런 대학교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 모든 삶의 발걸음과 동행하여 주시며 인도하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